금은 항상 비싸죠? 그럼 대체 언제 사야 할까요? 제가 이십 년간 금값이 싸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금이라고 하면 일단 비싸다는 이미지가 강하게 떠오르죠. 항상 올라가는 자산이란 건 없지만 금값의 변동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금은 실물 화폐의 대표 주자입니다. 그 반대편에는 바로 종이 화폐가 있죠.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실물 화폐인 금은 연금술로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희소성이 보장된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종이 화폐는 다릅니다. 특히 미국처럼 경제가 어려워지면 돈을 찍어내서 해결하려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어려울 때마다 종이 화폐를 늘려왔던 역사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듣고 보니 맞는 말이네요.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이유가 있었군요. 그래서 다들 금금하는 거였구나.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십 년 뒤를 생각하니 금을 조금씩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처럼 많은 분들이 종이화폐의 가치 하락과 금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이렇게 바꿔봅시다. 향후 십 년 안에 경기가 안 좋아져서 돈을 찍는 일이 일어날까요? 만약 그럴 가능성이 십 퍼센트라고 생각된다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십 퍼센트만큼 금을 담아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